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, 어도비 기업 리포트입니다. 어도비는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삼 분기 매출 오십구 점 구억 달러, 조정 이피에스 오 점 삼일 달러를 기록하며 각각 컨센서스를 일 점 일 퍼센트, 이 점 삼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디지털 미디어 매출 사십사 점 육억 달러, 디지털 익스피리언스 매출 십사 점 팔억 달러 모두 예상치를 소폭 웃돌았고 알피오는 이백사 점 사억 달러로 십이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주요 제품군의 에이아이 기능을 통합하며 파이어플라이와 아크로뱃 에이아이 어시스턴트 활용이 확대되었고 에이아이 관련 에이알알은 오십억 달러 규모로 성장했습니다. 사 분기 가이던스는 매출 육십 점 칠오에서 육십일 점 이오억 달러, 조정 이피에스 오 점 삼오에서 오 점 사 달러로 컨센서스와 유사하거나 상회 수준입니다. 연간 가이던스도 소폭 상향 조정되었으나 SaaS 업종에 대한 불확실성이 남아 주도주 지위 회복은 아직 제한적이라는 평가입니다. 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는 여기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